빠라바밤. 지난번에 이어서 아줌마 이 좀비 같아. 워킹데드 같아 마치.
My aneurysm!
아줌마 뭐야? 진짜 워킹데드에 나오는 분 같아.
I shit all over my shirt!
한번 보자. 아들 지미를 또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지미랑 놀아야지. 이번엔 탱크를 가지고. 말이 많구만. 뭐야, 전화 안 받아? 롤스롤스?
Hey, honey boo, you look great.
집으로 가야 되나? 그렇지. 어울리기 있네. 아빠랑 놀자꾸나. 헤이. 지미도 죽은 거 아니야? 뭐야? 이상한데? 한번 집으로 들어가 보자. 압수보관소? 여기 내게 뭐가 있나 보다. 가자. 이 새끼 차를 타고 가는 거야. 가자. 가자. 내 거를 찾으러. 짐이랑 오늘도 야! 차 한 대 훔쳤다고. 뒤에서 야, 어마어마하게 쫓아오네? 이 썩을 놈들 봐라. 야, 장난 아니에요. 어쩔 건데? 아이고? 총 쏘는 거 아니야? 어마어마하게 쫓아와. 그러더니 마이클 면상을 보더니 다들 도망가네요. 허허. 이 자식들. 이 자식들도 다 쫓아왔던 놈들 아니야? 혼나려고. 일단 뭐가 압수돼 있을까? 압수보관소로 한번 가봅시다. 경찰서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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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 조심해. 경찰 오토바이. 마음에 안 들면은 경찰차 훔쳐갖고 올 거야. 버팔로? 확인. 어? 잠깐만, 이거 내 차인가? 아닌데? 아닌데? 그리고 하나 더 뭐가 있어. 오, 스포츠카! 이거 멋있다. 근데 이런 차 집에 하나 있잖아. 그냥 아빠랑 짐이랑 경찰차 타고 갈까? 뭐 돈이야 많은데 뭐. 으차!
그래, 이 차를 타고 이 차를 내 걸로 만드는 거야. 그 다음에 집으로 가자. 지미가 여기 있을지도 몰라. 사이렌을 울리면서 지미! 아빠가 간다! 기다려라! 이렇게 가면 길 다 터주나? 하나도 안 터져, 이 제기랄. 어? 여기 나쁜 놈이 하나 있어? 지갑을 가져갔다고? 경찰차로 확 밀어버리게. 어이끼.
I warned you.
잘했어요. 나머진 니들이 알아서 처리해. 난 지금 아들을 찾으러 간다고. 무전기 소리도 들리고, 어우, 좋네요. 어? 미안. 이 차도 다 보관이 될래나? 차고에 냅두면? 야, 사이렌 울렸는데 이거 안 비키는 거 좀 봐라. 지미가 어디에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지미를 찾아내라. 가서 어울리면서 탱크를 마이클 이름으로 안 샀었나 보네요. 난 왜 산 줄 알았지? 여기잖아, 우리 집. 여기다 어떻게 낀 거 넣으면은 내 차가 안 될래나? 세대까지?
Big Daddy in the house.
아빠가 집에 오셨다고! 그치? 지미 여기 있나 보다. 지미! 아빠가 한번 죽였어. 미안해. 어딨어? 여기 있어? 엥? 설마 지미, 야, 텔레비 뭐야. 아무것도 아니지? 지미, 헤이 지미. 지미 밖으로 나오면 혹시나 있을까 우리 아들? 없어, 없어. 어떻게 된 거야? 이런 이런 이런. 지미 자전거도 없고 뒤에 정원에도 아무도 없어요. 지미한테 빨리 연락을 해보자 다시. 아니야, 이 옆에 내 어디 갔어? 어울리기? 설마 부부폭력단?
제기랄. 짐이 여기 있었어. 야, 뭐야, 집 안에 있으면서 내 남편 전화 안 받은 거야? 이 옆편 내가 진짜. 어? 집 안에 다들 있어. 어? 아빠가 안 찌니까 다들 없어졌어. 대박. 잠깐, 지금까지 다 보였잖아요. 잠깐, 아빠가 앉으니까 다들 진짜 귀신같이 사라졌어. 대박. 어머나. 가정부만 남았어. 야, 진짜 웃기다. 아빠가 앉자마자 와, 그냥 다들 사라졌네요. 어허? 여기 바깥에라도 있나? 없어, 없어. 경찰차는 가져갔나 보구만. 짐이 어디 갔어? 올라갔나? 그럼 방에? 세 명이 아빠만 왕따 시키면서 또 어디 간 거 아니야? 왠지 있을 것 같은데? 닫혀있는 거 보니까. 똑똑똑? 없어, 세상에. 와. 딸 방에는 여기도 아무도 없고. 아니, 아빠가 가자마자 마치 뭔가가 홀린 듯이 다 사라졌어요. 진짜 이런 게 우리네 아빠들의 모습일까 싶어 마음이 심히 아픕니다. 하지만 우리 아들을 찾아 나서자고. 다시 한번 뒤로 한번 가봅시다. 아니, 진짜 어디로 사라졌지 그 사이에? 근데?
Messy people.
가정부 아줌마만 지저분한 사람들이네요. 야씨, 가정부랑 바람날지도 모르는데 이 옆편 내는 어디 간 거야? 어허? 어허? 아, 나 환장하네. 전화해봐.
Hey, Amanda, it's me, your husband.
아만다.
So, you want to try to reconnect? Great. I'm on my way.
아만다랑 연락이 닿았고, 아만다를 데리고, 잠깐만. 차라리 아들내미를 데리고 가는 게 재밌지 않을까? 한번 연락해보자.
In case this is in relation to a doctor's appointment or a reservation. Spazik!
아들은 전화를 안 받네요. 와이프가 그 사이에 어디까지 갔을까? 멀리는 안 갔고. 오케이, 좋았어. 부부끼리 이제 범죄를 저질러 보는 거야. 출발! 고고! 아만다를 먼저 태우고 갑시다. 아만다, 우리 이쁜이를 위해서 멋있는 차를 하나 가져가지.
Damn it. Sorry, lady.
나와, 이 새끼. 이거.
What, you don't see me driving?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아만다, 오픈카를 타고 갑시다. 여보, 당신을 사랑해요. 언제 우리가 오픈카를 타봤을까나요? 응? 아만다, 빵빵!
Hey!
빵빵! <laughs> 빵빵! 오케이.
You seem happy.
당신 멋지게 차려입고 왔네요. 행복해 보이지? 당근이지. 이렇게 이쁜 여자가 바로 옆에 있다니.
It's good to spend some time together.
It really is. You know, I did a lot of thinking while you were away, I mean.
오, 키가 겁나 큰데?
Sounds ominous.
아, 자꾸 안 떨어져 있었는데 떨어져 있다고 해.
No, not at all. I just really wanted to make a go of things, you know, as best we can.
우리 아무튼간 떨어져 있는,
Me too.
So, no more affairs for either of us. Please?
You started it.
그래, 바람을 좀 그만 피우자.
I know.
떨어져 있는 동안 내가 차고를 구입했지. 경락고를 말일세.
I treated you badly. I see that.
Say it.
I'm really sorry. I'm sorry, okay? I'm an asshole.
벨트 매시고
You deserve better than me.
Well, that's certainly true.
출발합시다. 빰빠빠빠빠빠빠빠빠빠. 어!
I'm taking an anti-anxiety.
아이고! 와이프를 태우고 거친 운전, 험악한 운전 안 됩니다. 와이프 한번 비행기 한번 태워주고 재미있는 시간 보내고 와이프랑 같이 상의해서 탱크도 좀 사고 해야 되겠습니다. 탱크 그 비싼데 그거 사려면 와이프 제가 받았어야죠. 맞아 맞아, 받는 게 정상이야. 가자.
공항으로, 짐이랑 원래 공항으로 갔다가 비행기 사고 나서 둘 다 죽어버렸죠. 다, 어이구, 어이구, 야야야. 얘는 지금 공항으로 가기 전에 개박살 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오픈카를 타고 이렇게 사고, 뭐야? 아만다가 겁을 먹었대. 제기랄. 이상한 사람들이 쫓아와, 아만다. 어머나? 진짜 누가 쫓아온다. Oh shit. 아만다가 겁을 먹었어. 괜찮아, 괜찮아. 어? 뭐야? 야, 내 계획에 차질을 빚지 마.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야, 운전 좀 잘해라. 어? 제기랄. 아만다 도망가잖아. 아만다 차에 치여 죽었어. 아만다 여기 타. 이 저 새끼들 죽었어. 아이씨, 진짜 이 새끼들. 어떤 새끼들이야. 와, 나 진짜 씨. 별표 하나 떴고. 아만다가 사고가 났어. 어? 아만다 어디 갔어? 도로 한복판에서 뛰어내려서 아만다가 어디론가 갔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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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는데 대박, 안 보여. 큰일 났어요. 아만다는 겁을 먹었고 또 다른 스포츠카를, 아무튼 이 차를 그냥 이 차 타고 가자. 환장하네. 야, 이 새끼. 아까 진짜 별 그지 같은 새끼들 때문에 아만다가 없어졌어. 우리 사이에 또 금이 간 거 아닐까 모르겠네. 아니, 나를 왜 쫓아와 갑자기. 진짜 웃긴 놈들이야 여기 로스산토스는. 아, 마이클이 돈 좀 있어 보여서 좀 시비를 건 건가 모르겠네요. 아만다를 다시 찾아야겠어. 아만다가 겁을 먹고 도망갔습니다. 빨리 별표가 사라지세요. 야. 어허. 별표 사라졌어. 아만다 연락해봐.
Hey, Amanda, it's me, your husband.
또 버림받는 거 아닌가?
What you up to? You want to hang out?
We just said goodbye. You're being weird again, Michael.
Of course. I'm only your husband.
와, 냉정하게 거절하는 아만다.